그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오늘 목장모임 6번째 시간입니다. 박영호 목사님이 쓰신 다시 만나는 교회 전체 7가지 주제 중 첫 번째 주제인 관계에 관해서 지난 주간에 마쳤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은 7가지 주제 중 두 번째 주제인 믿음에 관해서 보고자 합니다. 그동안은 첫 번째 주제인 관계에 관해서 보셨고, 이제 오늘은 두 번째 주제 믿음입니다. 두 번째 주제인 믿음에 관해서 전체 6가지 소제목이 있습니다. 첫째, 사랑은 어렵다. 그리고 믿음이란 무엇인가? 또 영접할 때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 그리고 구원이란 무엇인가? 또 존재냐 관계냐? 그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 사랑은 관계의 모험이다. 이렇게 두 번째 주제인 믿음에 관해서 6가지 소주제가 있습니다. 이 중에 오늘은 사랑은 어렵다, 그리고 믿음이란 무엇인가 두 가지를 묶어서 살펴보겠습니다. 믿음은 무엇이냐? 믿음은 지적인 동의나 의지적 결단의 차원을 넘어 영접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완전히 받아들여졌다는 사실을 내가 완전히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손님이 집으로 들어올 때 문을 열어 손님을 영접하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마음의 문을 두드리실 때 내가 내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것, 그것입니다. 간단하게 말하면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는 것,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는 것, 그것이 믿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 주실 정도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아들이는 것, 그것이 믿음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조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는 것이 믿음이고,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음을 믿는 것이 믿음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믿음을 지적인 동의나 혹은 교리를 믿는 지식의 차원으로만 이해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믿음은 지적인 동의, 그리고 교리를 믿는 지식, 그리고 의지적인 결단, 이것이 있지요. 그러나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믿음은 이런 모든 것을 뛰어넘어 삶으로 보여지는 행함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지적인 동의, 교리를 믿는 지식, 의지적인 결단이 우리의 믿음 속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삶으로 보여지는 행함, 그것도 성경이 말씀하시는 믿음 속에 포함되어 있다 말입니다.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서 2장 16절에서 그럽니다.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사도 바울이 얘기합니다. 언뜻 들어보면 행함이 구원과 관계없는 것처럼 바울이 말하는 것처럼 들려진다 말입니다. 그러나 아닙니다. 바울이 율법의 행위라고 말할 때 그것은 일반적인 행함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유대인들이 자기들을 이방인과 구별하기 위해 정해놓았던 할례 혹은 음식 규정을 포함한 정결법 혹은 안식일법을 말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16절 이 말씀은 할례를 행한다고 해서 또 정결법을 지킨다고 해서 또 안식일법을 지킨다고 해서 그런 것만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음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행함은 구원과 관계가 없다. 그냥 믿기만 하면 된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성경이 말씀하시는 믿음, 성경이 말씀하시는 구원이 아닌 것입니다. 더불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해서 구원은 행함과 관계가 없구나, 이렇게 결론을 만들어내서는 절대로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행함이 구원의 원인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행함이 구원과 관계가 없다는 말은 아니다. 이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행함이 구원의 원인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이 행함이 구원과 관계가 없구나, 이것 또한 아닌 것입니다. 사랑하는 만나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신앙의 삶이 있습니다. 성경이 말씀하시는 믿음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의 삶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신앙의 삶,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의 삶을 살아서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데 귀한 도구로 우리를 사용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